안녕하십니까, 코셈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코셈 오늘 좀 수급이 실리지 않다 보니까 뭐 가는 척을 하다가 좀 이렇게 뭐 윗꼬리를 좀 그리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되는 사실은요, 코셈이 이렇게 주가가 앞쪽에서 이제 급등이 나온 흔적이 있죠. 근데 그때 반드시 수급이 실렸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주식은요, 수급이 실리질 않으면 이처럼 계속 조정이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하세요. 자, 오늘도 오 분봉에 가서 모습을 한번 잠깐 살펴보시면 주가가 살짝 상승하는 척을 분명히 했어요. 그죠? 열한 시 오십오 분 이렇게 이때까지. 그런데 이후에 수급이 줄어들다 보니까 한마디로 추가적인 수급을 팍팍 넣어줬으면은 얘가 오후에라도 빵빵 뛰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수급이 줄어들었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근데 뭐 육십 분봉으로 지금 가가지고요, 단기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뭐 흐름 자체가 무너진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앞쪽에서 이월 이십팔일, 이월 이십구일, 삼월 초까지 해가지고 수급을 계속 잘 만들어 놨고, 이제 어제부터 이제 수급이 조금씩 줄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 잠깐은 이제 추세가 지금 하락으로 바뀌었는데, 뭐 전체적인 모습은 여전히 이런 식으로 우상향의 흐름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점 유념하셔가지고 종목을 홀딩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뭐 이상한 문제는 없고, 그리고 코셈 자체가 현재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 코셈 주주 여러분들께서 좀 염두에 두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호예수 물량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자료 조사를 많이 해왔는데 아직까지는 사실 걱정하실 게 없어요. 통상적으로 지금 이 개월에서 이제 삼 개월 정도까지는 보호예수 물량이 다 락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전혀 걱정하시지 마시고, 제가 이거는 좀 이따가 또 영상 또 후반부에 또 한번 추가 설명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왜 보호예수 얘기를 꺼냈냐. 자, 보세요, 우리 주주분들. 보호예수가 락이 걸려 있는 게 이제 financial investment라고 해서 재무 투자자라고 불러요, 얘네들을. 근데 얘네들도 여기에다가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했을 거 아닙니까? 물론 지금 어떤 이제 투자 조합은 지금 열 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이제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주가를 더 올리면은 이 수익이 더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럼 얘네들이 보호예수를 물량을 푸는 게 지금 이 개월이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가 신규 상장을 한 게 이월 말에 했잖아요. 그럼 최소한 삼월 말까지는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끌고 가시면 된다. 이 보호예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더 올리면 더 수익이 발생할 건데 굳이 안 올릴 이유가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코셈 지금 회사가 뭐예요? 전자현미경 회사 아니에요? 지금 이 전자현미경 관련으로 기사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반도체 쪽으로도 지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보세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는 반도체 계측 에이아이 기술력이라는 걸로 지금 뭐 이렇게 상도 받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찾아보자고요. 직접 제가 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셈 전자현미경 이렇게 쳐볼게요. 그럼 뭐예요? 지금 제일 먼저 상단에 나오는 게 뭐 매물 폭탄 주의하세요. 이거 되게 자극적으로 썼어요. 근데 두 달 남았단 말이에요. 제가 이 부분은 좀 이따가 말끔하게 해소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전자현미경 코셈, 이게 핵심이죠. 코셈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이유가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전자현미경을 개발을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 코셈의 주가가 계속 급등을 하고 있고 결국은 에이아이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방금 전 기사에서도 보셨다시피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뭐 매물폭탄 주의보. 이 매물폭탄 그럼 언제 나오냐고요? 이걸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보세요. 제가 다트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코셈에 대한 투자 설명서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우리 주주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금까지 이제 최대 주주에 대해서 내용이 좀 나와 있고 뭐 엄청 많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근데 보세요. 대부분 일 개월, 이 개월, 일 개월, 이 개월로 지금 다 나와 있죠. 지금 일 개월 정도 계속 나와 있고, 근데 이거 언제 다 계산합니까? 그래서 밑에 지금 보시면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핵심은요. 이게 지금 제가 화면 좀만 더 올릴게요. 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상장 이후 시점별 유통가능 주식수입니다. 근데 지금 상장 직후에는 지금 백구십팔만 주 정도가 지금 되고 있고요. 상장 후 일 개월에는 이 삼백사십만 주까지 늘어요. 얼마나 느냐면은 약 백오십만 주가 늡니다. 이걸 계산을 좀 잘 해야 되는 이유가 제가 잠깐 옆에다 적어둘게요. 백오십만 주. 그 다음에 상장 후 이 개월 그러면은 이백만 주 대비해서 얼마나 더 늘죠? 아, 백칠십만 주가 더 늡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요, 상장 후 이 개월까지 늘어나는 수량이 백칠십만 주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상장 후 일 개월까지는 백오십만 주고요. 그럼 이 차이는 삼십만 주밖에 늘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그럼 이 얘기를 왜 설명을 드렸냐면요, 상장 후 일 개월까지가 백오십만 주, 그 다음에 백칠십만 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었죠. 그러면 백오십만 주가 먼저 물량이 투하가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런데 얘의 하루 거래량이요, 많이 터질 때는요 천만 주씩 터집니다. 이번에도 오백만 주 이상이 터졌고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이백칠십만 주가 터지고 있네요. 백오십만 주면 사실 엄청나게 많은 물량은 맞습니다. 이게 전 적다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런데 한 달입니다. 한 달. 먼저 이 물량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먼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게, 그러면 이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럼 삼월 말까지 삼월 이십삼일이에요. 오늘이 지금 삼월 육일 아닙니까? 그럼 최소한 이 주는 더 남았어요. 그럼 얘네가 이 주 동안 이 물량을 굳이 떨어뜨릴 이유는 더 없죠. 왜? 어차피 물량을 팔 거라면 지금 구간에서 팔아야지. 근데 어차피 지금 구간에서 못 팔잖아요. 근데 막말로 이만 오천 원에서 팔 수도 있겠죠. 근데 세력들이 굳이 이 짓을 할까요? 이 주만 버텨주면 되는데. 그럼 제 입장에서는요, 어차피 여기서 물량을 투하하면 분명히 주가는 급락이 만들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오히려 주가를 더 급등을 시키고 나서 투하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보호예수 물량 일 개월에 맞춰서 결국은 주가가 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논리를 갖고 있죠. 자, 그리고요, 육십 분봉을 가서 한번 보시자고요. 얘가 이제 신규 상장을 했을 때 제가 선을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이제 캔들 기준으로요. 그러면 이때 당시 딱 시초가 기준으로 이때 사백만 주 이상의 수급이 터졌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매물대를 지금 간 적이 없습니다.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서 개인분들의 물량도 많이 있을 거고 뭐 세력들이 물량을 팔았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이 밑으로는요, 이번에 매집이 드디어 들어왔어요. 그럼 자, 생각을 해보세요. 얘네들이 왜, 세력들이 왜 여기서 매집을 했겠냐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주가를 올리자니 여기 있는 매물이 지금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까 한마디로 지금 주가가 조정을 시키면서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결국은요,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요, 이 세력들은 충분히 삼백만 주에서 사백만 주 이상의 수급을 터뜨릴 거라는 거죠. 저는 지금 이걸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야지 코셈은 더 폭등할 수 있는, 저는 최소한 얘가 사만 오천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홀딩을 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코셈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제 생각과 일치하시면은 코셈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종목 코멘트 문자를 제가 보내드려요. 그래서 보시면은 수급이 실리지 않아서 급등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할 구간 아니다. 저는 이번 주에 이제 추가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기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차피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 제발 보호예수 물량 안 나오니까 걱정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날짜로 제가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이렇게 발송을 해드렸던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육십칠 분께서 코셈에 대한 어떤 대응 문자를 받으시면서 저하고 같이 홀딩까지 하시고 계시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코셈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또 특이사항 나올 때나 그리고 눌림목에서 이제 추가 매수도 혹시나 제가 진행을 하게 될 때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당연히 매도할 때도 우리 주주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도 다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문자가 빠릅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 한 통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 코셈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을 어쨌든 간에 좀 끌고 가셔야 되는데 약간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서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으로 제가 코셈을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이 종목으로 수익을 좀 드릴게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매수 매도 문자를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매매하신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실 건데 한 주라도 꼭 매매를 해보세요. 그리고 부탁드리는 건 제발 매수가 위에서 따라붙지 마시고요. 가끔씩 저한테 매수가에서 급등 나와가지고 따라붙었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해드릴 말이 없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을 좀 지켜주시고요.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이미 매집을 다 진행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 있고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합니다. 지금도 코셈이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추가 매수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종목을 진행을 안 해요. 이유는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하는 종목이 생각보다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매집을 하는 종목이 많이 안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주라도 매매를 하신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반드시 다시 추가 문자를 또 보내주셔야지 제가 그 다음에 진행하는 종목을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컴위드 일월 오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삼천사백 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삼천사백 원 이하, 이날 일월 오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사천칠백사십오 원까지 바로 삼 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사천육백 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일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백삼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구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백오십이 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육십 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일월 이십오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팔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만 이천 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백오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일월 이제 이십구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와이씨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이제 와이씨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만 천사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만 사천백사십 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백삼십칠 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일월 이십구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육천사백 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구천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구천오백오십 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열 시 삼십칠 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백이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